엑스맨이세요?
네?
이거 의심됩니다.
사실 판자 있는데 판자 없는 척 하는 거 아니죠? 진짜 이건 진짜 엑스맨인데요. 그런 아니랑 생각 엑스맨입니까?
전지 실력이고요 억울하고요 세컨 낙건저도 어쩔 수염고요. 또 왔어.
센. 물 떠왔더니 핑계.
어? 아! 아! 아!
어어어!
이 조정하나요?
마이크 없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네.
인정합니다.
수순에서 여덟 번째 감자.
어? 나 왜 켜놨는데 더럽숨 나오냐?
졸업식도 구역 선택이 나와요?
이상하네. 아니.
아, 미친.
시오피으.
기대된다. 무슨 구역 선택이 나올지.
엑스맨이세요?
네?
도럽숲 맹도입에 전조 디귿디귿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와,
우와.
아니.
어.
와시바.
아, 이거 야만인이 중앙 가야지.
뭐야. 방문시발 뭐야?
어어? 이거 심의 의심됩니다.
키키키키키윽. 공장 왜요? 저 안전한 곳 가고 싶어요. 아유, 하이염.
의심됩니다.
나는 뭐 그냥 내 평소대로도 엑스맨 의심당하겠는데.
커스텀 기억업.
공장 해독기 너무 뺏고 싶게 생겼는데. 뺏으면 안 되나? 우산, 우산.
어디 계시지?
우산, 우산. 아!
우산 우산.
해독 편지를 보낸다고? 이거 의심됩니다.
님들 너무 의심병이 도진 것 같아요.
아임님아, 뿌뿌 너무 의심 가는데요.
어?
리얼.
이거 왜 저한테 오시죠? 아!
아!
아니 그럼의 편.
아, 저 진짜 저 아닙니다.
뭘 고르대요?
그 한 대를 바로 그렇게 맞아버리시면은
그렇게 빨리 죽어요.
아니, 이거 백우산이라서 맞은 겁니다.
존재감 자판기 짓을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디귿디귿.
아, 저 진짜 절대 고의가 아님을 밝힙니다.
왜 판자가 없음?
어, 사실 판자 있는데 판자 없는 척 하는 거 아니죠?
아,
어?
야, 이거는 완전 저 혐의 벗었습니다.
<laughs> 아, 개웃기네.
아니, 그 우산 뭐야?
개웃기네.
아니, 까까야, 이거 아니지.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북구님 왜 저랑 같이 해독을 돌리시죠? 진짜 상당히 의심이 됩니다. 왜 이렇게 김? 말도 안 돼.
파티도 의심되는데. 해독기 준 거 어디?
모름, 모름.
모른다고요? 이거 심히 의심이 됩니다.
제가 어떻게 알죠?
우베부야, 이거 왜 마무리 안 하고 갔어? 해명이 필요해.
북구 엑스맨 의심됩니다. 매우.
오오오.
어? 어? 아!
어,
오, 진짜 이건 진짜 엑스맨인데요, 뿌꾸님? 이거는 못 맞출 수가 없는 거식인데요? 오, 뿌꾸님 진짜 뭐죠? 이 뿌꾸 진짜 엑스맨입니다. 뿌꾸 진짜 <laughs> 엑스맨입니다.
그래, 그렇게 티나게 하면 어떡해. 이거 내가 갈까?
진짜 아닌데요. 저.
뿌꾸님 이미 다 들키셨습니다.
그럴까?
오, 뿌꾸 아드인데도 바로 안 움직였습니다.
그거야, 너무 티난다.
<laughs>
아니.
뭐야?
진짜 제가 아니라고요 님들아.
갈게.
어? 어?
어?
내 대하 어디감?
하띠가 의심됩니다.
아니, 이거 진짜 아닙니다.
이거 하티라고 진짜로.
아니,
개억울하다 진짜.
저 진짜 아닙니다.
너는 억울할 게 없어, 뿌꾸야. 그러네.
미안 이거 리으릉 하팀.
네, 투표할까요?
무난으로 타고 시오펐는데 진짜 컨이슈가 나왔을 뿐. 하티라고.
님들아, 진짜 뿌꾸입니다.
원 갑자기 모르는 곳으로.
저 진짜 결백한 게 아닙니다.
헬돈. 후쿠님 우배부 잘하시는데 방금은 우산 상대로 너무 존재감 자판기하잖아.
아니, 이거는 배구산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못했어요. 무슨 내가 우배부를 잘해. 들고 일퍼구 출머죠. 아니 이건 진짜 님들아. 하티를 봤어야 함. 잉잉 나도 <laughs> 눈썹을 치켜올린 얼굴. 쉴드 못 친다.
엑스맨은 뿌꾸가 3표 나왔습니다. 엑스맨은 뿌꾸입니까? 아가가 말씀해 주시죠.
네 키키키으.
<laughs>
키키키키키키 첫판 엑스맨 에바네요. 세미콜론 세미콜론 풍후 실패가 너무 키키키키키키 티가 남. 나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어.
엑스맨이었던 뿌꾸가 감시자를 하는 걸로. 뿌꾸님은 엑스맨을 정해주시고요. 랜덤으로 뽑으셔도 되고 원하는 사람 지정하셔도 됩니다. 19, 10, 21.
아, 좀 에반데?
픽부터가 다들 트롤이라
아, 근데 진짜
픽포터가 트롤이라뇨.
못 고르겠음.
저 갑니다. 불방구 보여드릴게요.
어찌나 뽕, 아니 그 풀감 필요하시면 돈핑 치세요.
이거 없을걸요? 항공가라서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 아니랑 생각 엑스맨입니까?
아니, 조금 불안하긴 한데.
같이 인형 뽑기 다시는 안 한다겠다. 아,
어, 좆됨.
어?
안 좆됨, 안 좆됨, 안 좆됨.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얘기죠?
안 좆됨, 안 좆됨.
씻고 잠이나 자야지 그냥.
맞아줄게!
오, 짤마의 트롤력 여기서 보여주나?
<laughs> 셀마 하면 어떡하죠?
어, 어, 오,
오.
이거 이렇게 되면은 후보는 아띠밖에 없거든요?
아, 저 진짜 아닙니다.
<laughs>
아, 저 아닙니다. 진짜 결백하게. 아까 어딨어?
어, 시작됐다. 하띠의 트롤.
니마, <laughs> 조용히 하셈.
어어어, 아드가, 아, 그럴 수 있어.
별로 없는데요.
아니야, 셀마 아드 안 들어.
이것이 이 엑스맨을 위한 아드 없음은 아니었겠지.
아띠야, 너 트롤 언제 할라 그래?
나 윗벽어그런데 해독기 잡다니.
아니, 저는 엑스맨이 아닌데 트롤을 왜 해야 됩니까?
너지.
까까가 셀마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뭐지?
제가 트롤을 할 거였으면 해독 하나가 응원하러 갔겠죠. 예?
이거는
그래요, 안 그래요?
셀마다. 오케이, 저는 셀마 투표합니다.
걍 찍어야 할 듯 키키키키키윽. 셀마, 셀마입니다 100%. 저도요 셀마. 엑스맨은 아니 40% 돌리고 있는데 어째서 해독 견제를.
<laughs>
아, 반박하는데요.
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까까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사실 내 장모심.
어? 엑스맨 누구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엑스맨은
오, 셀마가 아닌가?
까까야?
하티
아띠야.
예?
가 아니고 셀마입니다.
아,
아,
아이 깜짝스.
키키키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자, 하띠 걔 암살 플레이라고 놀릴 뻔했어.
<laughs> 아니, 나 순간 내가 디코 갠디를 못 봤나 1초 생각함.
리을은 나.
아니, 없으면 안 해도 되겠구나.
어, 하띠야 어딜 가는 거야?
저 여기 아니에요? 죄송해요.
<gasps> 하띠야,
여기 아니에요? 아니, 포워드 여기 맞잖아.
맞아, 거기야. 어, 뿌꼬야 어디 가는 거야?
푸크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세상에.
우리 구역진 잘 안 나오거든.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얘들아, 우리
까먹었을 수 있다 생각해.
아니나.
열심히 했잖아, 구역진.
물 떠왔어.
어, 물 떠왔다는 핑계? 예, 의심이 됩니다.
아직짜로. 진짜로.
아니, 이 타이밍에 왜, 아니, 이 타이밍에 물을 뜨러 가는 게 말이 됩니까?
오히려 이렇게 의심하는 부티? 비워드 맞나?
수고야. 어, 에?
어? 어떻게 된 거죠, 푸크님? 이거는 진짜 엑스맨 의심인데요. 저 순간 요셉인 줄 알았습니다.
저게 어떻게, 에?
에?
어어어!
뭐죠? 어떻게 된 일이죠? 뿌꾸님 자, 화판 어디 갔죠?
화판 씹혔어요. 너, 너 구출 가야지.
와 이건 개구라야.
네, 괜찮아.
같이 갑시다.
내가 일찍 구해서. 같이 가자고? 그래?
아니, 아니, 흑월 보관 말이었어.
아, 그래. 아, 모임.
어?
아니, 진짜 터치 이슈.
이거 BT도 의심이 됩니다. 이거 삑삑이 쓰는 거 못 방금?
아니, 진짜. 보여줄 거지, 얘들아?
이거 너무 평지인데? 이거는 구할 수가 없었어.
그냥 희망도 없어.
어? 아! 아! 아!
어어어!
아니 이거 진짜 아니.
하띠야. 아니, 너 맞아.
아니 저 절대 고의가 아닙니다.
멸망이다.
아!
혹시 엑스맨이 셋인가요?
아! 아, 개바이. 아, 이거 진짜 지랄인데?
어? BT 뭐죠?
아니, 전 PS,
BT 진짜 엑스맨 어?
아니, 근데 저 진짜 PS요. 님들아, 아직 항복하지 마. 아니, 이거 항복 시간 왜 이렇게 빨라?
와.
내가 구해줄게.
이거 엑스맨
우린 아직 할 수 있어.
끊임없이 재조명되는 엑스맨 후보들.
4명입니다.
<laughs> 할 수 있음.
아니 엔더키 4개 남았는데.
진짜 전 아닙니다.
아니,
진짜 억울합니다.
아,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멸망이다.
아, 내 대야.
이거 BT 상당히 의심되고요. 처음에 너무 빨리 컷난 뿌꾸 의심되고요.
아니, 솔직히,
끝까지 총 흑을 의심됩니다.
아, 흑을 총 안 씀?
예.
음,
저는 진짜 그냥 실력입니다.
이거 진짜 어렵다.
일부러 트롤한 게 아니고요.
흑월님.
저는 실력입니다.
저는, 저는 억가입니다.
나도 진짜 실력임. 저 아직 덜 나 진짜 아님. 아느 다들 트롤에서.
흑월 투표안에 누구야? 흑월은 총 안 쓴 거밖에 한 게 없는데?
의심이 됩니다. 솔직히. 어떻게 총을 안 쓸 수가 있죠?
난 BT 히읗
구출을 여러 번을 했는데.
우우 슬퍼요.
자, 5표 다 나왔습니다.
아니 마지막 발언.
대마님 엑스맨을 공개해 주시죠.
마지막 발언 하신대요, 꾸꾸.
엑스맨은 전지 실력이고요 억울하고요 세컨 낙건 저도 어쩔 수 없고요.
기다려, 기다려.
화판 시옷 비읍 99%에서 다그림즈랄고 물렀는데 99%라 설치가 안 더 있어 두 번 터치 씹혀서 저도 뿌꾸 어그로 봤는데 못한 거 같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지? 아,
그냥 씹혔고요.
아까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우 유.
세상, 쉴드 쳐봤어.
쉴드, 쉴드로 좀 한 대 치긴
다들 투표 수정 없으시죠?
다 끝났나요?
했네. <laughs>
엑스맨은 바로 바로 저는 BT라 생각해요.
아, 비님,
BT입니다. 키키키윽.
저였습니다.
망겜.
복고야, 고마워.
키키키키키키윽. 아니 뿌꾸.
꾸꾸님.
화판 자꾸 터치하길래 애들아 날 믿으라고. teabagging하는 줄 알았어. 티안에가 트롤짓 테러 있어 좋았니?
어, 너무 좋았어.
<clears throat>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키키키키키키윽.
아, 제가 감시할게요.